검찰 선고를 앞둔 마지막 변론에서 대통령은 파면되었지만 국헌문란은 아니다라며 당시 헌법재판소 판결문으로 변론 중인 김계리 변호사다.
헌재는 이 사건 계엄의 국헌 문란의 목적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이 취임한 이래 국회 다수 의석을 차지한 야당이 일방적으로 국회의 권한을 행사하는 일이 거듭되었고, 이는 피청구인을 수반하는 정부와 국회 사이에 상당한 마찰을 가져왔다. 계엄을 선포하기까지 2년 7개월도 안 되는 기간 동안 22건의 탄핵소추안이 발의되었다. 야당이 주도한 이례적으로 많은 탄핵소추로 인하여 여러 고위공직자들의 권한 행사가 탄핵 심판 중 정지되었다. 국회의 예산안 심사도 과거에는 감액이 있으면 그 범위에서 증액에 대해서도 심사에 반영되었으나 헌정사상 최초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야당 단독으로 증액 없이 감액에 대해서만 의결을 하였다. 특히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대통령 비서실, 국가안보실, 경찰청 특수활동비, 검찰과 감사원의 특수활동비 및 특정 업무 경비 예산의 전액을 감액하는 의결을 하였는데, 이 가운데는 국민생활침해범죄수사, 사회적 약자 대상 범죄수사, 마약수사, 공공수사 등 수사지원 관련 예산이 포함되어 있었다.
김계리 변호사 응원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